안녕하세요. 죽동대원칸타빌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죽동대원칸타빌아파트 삼십 평 B타입 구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데가 거실입니다. 거실 창 밖으로는 음, 월드컵 경기장과 저 멀리 계룡산 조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가 바로 음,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긴 한데요. 방음벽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소음이 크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곳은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는 냉장고를, 냉장고 위치입니다. 냉장고 옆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음, 주방 티비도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에 절수 패드도 바닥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와 음, 전기 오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화이트 톤입니다. 이쪽은 콘센트를 어, 안 쓸 때는 눌러 놓으시고요. 콘센트를 쓸 때, 사용할 때는 이렇게 눌렀다 놓으시면 이렇게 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탁실은 보일러실과 같이 있습니다.
옆에 선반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외기는 창 밖에 실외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단지 조망이 참 예쁘죠? 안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음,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대 옆에는 환기가 가능한 조그만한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칸타빌 아파트는 어, 부부 욕실에 욕조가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평 B타입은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꽤 크죠. 그리고 환기가 가능한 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할 수 있는 음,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피 공간이 있고요. 대피 공간에는 조그만한 창도 있습니다. 안 쓰는 물건은 대피 공간에, 어, 대피 공간에 두기도 합니다. 창고식으로 사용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작은 방에는 큰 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 또 다른 작은 방에는 붙박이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장과 이불장으로 사용을 하도록 요모조모 잘 꾸며져 있습니다. 공용 욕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한쪽 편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세면대와 어, 변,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옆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평 B타입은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산 꽂이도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넉넉합니다. 삼십 평 B타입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베이 구조입니다. 음, 젊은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이상으로 어, 죽동대원칸타빌아파트 삼십 평 B타입 구조를 어, 보여드렸습니다. 죽동대원칸타빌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죽동대원 칸타빌 부동산으로 어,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